안녕하세요. 화장품 만드는 여자 혜진입니다. 오늘의 컨텐츠 내용은요, 공동창업 그리고 단독 창업의 장점과 단점, 제가 겪었던 경험이나 또 주변에서 많이 들었던 내용들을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이제 단독 창업의 현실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. 단독 창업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깔끔하게 모든 일들을 할 수가 있죠. 왜냐면 여러 명이서 의사결정을 한 게 아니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좀 빨리 진행이 될 수는 있습니다. 그러나 모든 사람이 모든 분야에 있어서 잘할 수는 없다 보니까 내가 내린 결정에 대해서 이게 맞는지 아니면 틀린 길인지 알 길이 없긴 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더 많은 시행착오가 있을 수가 있고요. 이제 화장품 창업 같은 경우에는 단독 창업으로 진행을 하게 되시면 제품의 브랜딩, 기획, 그리고 수출, 유통 이 모든 것들이 이제 혼자서 다 감당을 해야 하는 부분입니다. 그런데 이게 공동 창업을 하게 되면 어떤 분들은 뭐 디자인 파트를 맡아줄 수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마케팅을 잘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 각각이 잘하는 분야가 좀 다르다 보니까 단독 창업을 하게 되면은 내가 이 모든 것들을 선택하고 결정해야 되다 보니까 좋은 외주 업체들을 많이 만나야 합니다. 그러다 보면은 처음에 시작했을 때 비용이 더 많이 들 수도 있습니다. 다만 내가 운영하고 싶었던 그 브랜드에 대해서 뚜렷하게 어떤 식으로 가야 할지 결정이 되신 분들이라면 단독 창업이 훨씬 더 유리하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단독 창업의 단점은 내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아무도 알아주지를 않습니다. 감정적으로 내 사람과 함께 공유를 할 수가 없다는 거. 그래서 멘탈이 좀 강한 분들이 단독 창업에 조금 더 유리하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. 두 번째로 공동 창업의 장점 그리고 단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공동 창업의 가장 큰 장점은요, 각자가 잘하는 부분을 맡아줄 수 있다는 부분입니다. 예를 들어서 저는 수출 전문가고 나의 공동 창업자가 마케팅 전문가다 하면은 시너지 역할을 볼 수가 있기도 하고, 마케팅 파트에다가 만약에 다 외주로 맡기면 그것도 비용이 많이 들잖아요. 근데 그 부분을 나의 파트너사가 맡아줄 수 있다면 그 부분에 있어서 메리트가 될 수 있습니다. 또한 이제 각자의 전문 분야에 그분들의 역량을 잘 발휘를 하게 된다면 의사결정이 빠르게 진행이 될 수가 있다는 것도 큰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. 다만 이 분야 저 분야에 다 나의 생각을 넣고 싶은 분들은 오히려 의사결정이 느려질 수가 있지만 내가 맡기는 나의 공동창업자의 의견 다 믿을 수 있어 라고 신뢰할 수 있는 분이라면 의사결정이 빨리 될 수도 있습니다. 다만 공동창업 가장 큰 단점이 있습니다. 서로가 함께 일을 했을 때 누가 더 일 많이 해? 내가 훨씬 더 일 많이 하는데 너는 왜 일 별로 안 해? 이런 식의 싸움이 굉장히 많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. 각 사람별로 라이프 스타일이 다르기도 하고 각자가 얼마나 열심히 일하는지 뭐 서로가 계속 모니터링 할 수도 없는 거다 보니까 이걸 믿고 가야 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일일이 다 따지는 분들이 이제 공동 창업을 하게 되시면은 싸움이 정말 많이 발생합니다. 두 번째로 단점이 방향 설정입니다.
내가 봤을 땐 이 길이 맞는데 근데 저 사람은 저 길로 가라고 합니다. 의사결정 과정에서 싸움이 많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. 이랬을 때 이 갈등을 얼마나 잘 조율할 수 있는지, 이런 갈등이 있었을 때 나는 나의 의견을 꺾을 수 있는지, 이런 부분들을 고민을 하시고 진행을 하시는 게 좋고요. 의사결정이 좀 오래 걸린다 하는 단점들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이 포인트에서 되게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함께하고자 하는 이 공동 창업자가 정말 끝까지 나랑 함께할 수 있는 사람인지를 체크하는 게 중요합니다. 오늘 이렇게 미친 듯이 싸웠는데 내일 하하호호 웃으며 다시 만날 수 있는 사이가 될 수 있는지, 그런 깊은 신뢰관계가 있을 수 있는지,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한 부분입니다. 그런데 또 투자자분들의 입장에서 이 공동 창업 그리고 단독 창업, 이거 뭘 더 좋아할까? 이 부분도 생각을 해보셔야 하는 부분입니다. 물론 여러분들께서 투자를 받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나중에 만약에 회사를 exit하고 싶고 투자도 받고 싶고 하게 되신다면 분명히 아, 이럴 줄 알았으면 단독 창업할 걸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이제 투자자분들 입장에서는요, 단독 창업을 훨씬 더 선호합니다. 왜냐하면 이 책임의 소지가 누구에게 있느냐 했을 때 단독 창업은 훨씬 더 클린합니다. 그냥 그분한테 책임 소재가 있는 거고 그분이 방향성을 이끌어주면 되는 건데 얼마나 수많은 공동 창업자들을 봤겠어요? 근데 이제 공동 창업자분들이 성공을 하기 시작했을 때부터 이제 많은 분란이 일어납니다. 회사는 잘 굴러가는데 이 창업자들끼리 막 싸워가지고 진행이 잘 안 되는 경우가 정말 정말 많이 있습니다. 따라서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공동 창업자들을 바라보는 그 시야가 얘네 갈등 생기면 어떡하지? 이 부분을 가장 많이 본다고 합니다. 한마디로 공동 창업자들이 어떤 갈등을 얼마나 잘 해소할 수 있을까? 갑자기 누구 하나가 나간다든지 이러진 않을까? 이런 부분들을 되게 고민을 많이 하시고요. 따라서 공동 창업일 경우에는 각자의 포지션, 지분율은 어떻게 할 건지 이런 부분들을 서로가 터놓고 잘 얘기를 해주고, 내가 진짜 많은 비율로 일을 많이 한다면, 그리고 나의 업무가 정말 핵심적인 거라면 뭐 지분이 좀 더 많을 수도 있는 거고, 그리고 기여도가 조금 없으면 조금 적게 지분을 받을 수도 있는 거고, 그런 식으로 멀리 내다봤을 때 내가 진짜 이 회사에 기여하는 정도가 어느 정도지? 이 부분을 체크를 해서 지분 같은 것도 세팅을 하신 것을 저는 강력 추천드립니다. 따라서 이제 간단하게 이제 요약을 드리면, 빨리빨리 실행해야 되고 빨리빨리 결정해야 되면 단독 창업이 더 유리합니다. 그리고 투자 받고 싶으신 분들도 단독 창업이 조금 더 유리한 편입니다. 그러나 이제 많은 부분의 업무들을 다 소화를 해야 하는 경우, 온갖 것들을 다 진행을 해야 되는데 내가 함께하고자 하는 사람이 그 부분을 믿고 신뢰할 수 있게끔 맡아줄 수 있는 분이 나타난다면, 끝까지 갈 수 있는 분이라는 확신이 들었을 때 그때 공동 창업을 하시는 것을 저는 추천드립니다. 그러나 결론은 결국 내가 다 책임진다는 마음으로, 이 모든 것들을 내가 다 한다는 마음으로 어떻게 보면 조금 희생하는 마음도 가지고 있어야지 공동 창업을 했을 때 실패하지 않는다는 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들께 유익하시기를 바라며 공동 창업, 단독 창업 무엇이 더 옳은지에 대해서 잘 판단하실 수 있는 그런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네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컨텐츠 들고 여러분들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